네, 오늘 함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스바냐 1장 1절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1306쪽에 있는 스바냐 1장 1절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는 1절로 3절까지의 말씀까지 제가 봉독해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몬의 아들 유다왕 요시야의 시대에 스바냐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스바냐는 히스기야의 현손이요 아마랴의 증손이요 그다랴의 손자요 구시의 아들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땅 위에서 모든 것을 진멸하리라. 내가 사람과 짐승을 진멸하고 공중의 새와 바다의 고기와 거치게 하는 것과 악인들을 아울러 진멸할 것이라. 내가 사람을 땅 위에서 멸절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주일로 교회로 예배로 인도하여 주신 은혜를 진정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 이 시간 저희들이 지난 한 주일간 지었던 모든 죄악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아래 다 내려놓고 오직 저희들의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께만 드려지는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만 영광 받으시는 귀한 은혜의 시간으로 이 시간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은 하나님의 숨겨둔 병기 스바냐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스바냐 선지자는 남유다의 요시야 왕의 시대에 활동했던 선지자로서 히스기야 왕의 4대 손이 되는 선지자입니다. 그러니까 당시에 그 요시야 왕과는 같은 학렬의 왕족 출신의 선지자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이 스바냐라고 하는 이름의 의미 자체가 하나님께서 숨기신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시는 바와 같이 요시야 왕은 상당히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게 개혁의 어떤 기치를 내걸고 하나님의 나라다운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했던 그러한 왕이었고요. 또 스바냐 선지자도 이렇게 하나님의 자신에게 임한 말씀을 백성들에게 직설적으로 잘 전했던 선지자였기 때문에 그 두 사람이 동시대에 있었기 때문에 남유다 민족들에게 있어서는 상당히 좋은 기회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나 남유다 백성들의 하나님께로 돌이키지 않는 그러한 완악함, 강팍함 그런 것들로 인해서 하나님의 오늘 본문에서 예언해 주신 진멸하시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예언의 말씀과 같이 그들은 바벨론에 의해서 결국에는 멸망을 당하고 말지만 이 스바냐 선지자의 이러한 전한 말씀들은 오늘날에도 우리들에게 폐부를 찌르게 하는 그런 귀한 말씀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1장의 말씀을 요약을 좀 해서 말씀을 드린다면 신앙에는 세 단계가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게 합니다. 신앙의 세 가지 모습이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는데요. 첫 번째는 수용의 단계가 있다. 두 번째는 의지의 단계가 있고 세 번째는 순종의 단계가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게 합니다. 먼저 수용의 단계라고 하는 것은 우리 인생 가운데에서는 축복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축복도 분명히 있습니다마는 고난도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축복을 수용한다라고 하는 것은 어렵지 않은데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우리를 연단키 위해서 우리를 단련시켜 주시기 위해서 허락하시는 그 고난도 수용할 수 있느냐라는 것이죠. 그래서 수용할 수 있어야지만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의 반열에 올라설 수가 있게 되는 것이고요. 그 고난을 원망과 불평으로 일삼게 된다면 그는 역시 악한 가운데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르지 못한 상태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그에게 기다리고 있는 것은 멸망밖에 남아있지 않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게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수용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떠한 환경을 주셨던 또 어떠한 모습 가운데서 우리가 살아가던 중요한 것은 그것을 감사함으로 우리가 받고 하나님의 그 뜻에 온전히 살아가는 그런 모습, 그것이 바로 수용의 단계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런 모습이 굉장히 귀한 모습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게 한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의지의 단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모든 뜻을 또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삶 가운데에서 우리에게 또 허락하신 그런 모습을 다 수용하고 살아간다라고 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해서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만을 믿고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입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이 단계 역시 중요한 것이고요. 이것 속에 하나 포함되어 있는 것은 회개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온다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을 의지한다라고 하는 그 증거가 되는 것이고요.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한다라고 말로써만 이야기를 한다는 것은 진정한 의지가 아니라라는 것을 이 스바냐서 1장에서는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세 번째는 그래서입니다. 순종의 단계라고 하는 것인데요. 잠잠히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을 하면서 묵묵히 걸어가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백성들은 그렇게 살지를 못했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과 같이 진멸이 되어졌지만 모든 선지서가 말씀하시는 것은 앞에서 말씀하시는 것은 심판입니다. 하나님의 그 심판의 메시지를 증거하지만 후에는 스바냐도 3개장으로 되어 있는데 3장에서는 하나님이 그들을 회복하여 주실 것이라는 것을 특별히 하나님의 위로가 담겨져 있는 그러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과 같이 그들은 분명히 진멸되어지지만 그들의 죄악 때문에 진멸되어지지만 반드시 남은 자를 통해서 회복되어진다라고 하는 것까지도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여 주셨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신앙의 3단계 또 세 가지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는 신앙의 효과 역시도 세 가지가 있습니다. 반드시 이 단계를 거치게 되면 우리에게 얻어지게 되는 그런 모습이 있는데 그것은 역시 세 가지인데 첫째로 이해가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무장이 된다는 것입니다. 준비가 되어진다는 것이죠. 세 번째는 그것이 우리의 강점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해가 뛰어난 사람들의 특징들이 좀 있습니다. 첫 번째로 고난을 자신의 자산으로 승화시킬 수 있다라는 것이죠. 축복을 자신의 자산 삼는 것, 축복이 자신에게 임했을 때 그것을 교만으로 전환시키지 않고 자신의 자산으로 승화시키는 것도 물론 훌륭한 것이지만 고난을 고난으로 여기지 않고 자산으로 승화시키는 것만큼 중요한 것은 없는 것입니다. 상당히 고생을 많이 하신 그런 목사님들이 자신의 교회 성도님들에게 인정을 받고 존경을 받는 경우를 우리가 흔히 볼 수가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신이 그러한 힘든 고난 가운데서 살아왔기 때문에 성도들의 고난을 또 성도들의 그 고난 당한 그러한 심정, 그 심리 이란 것들을 이해를 해 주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그들과 눈높이가 같기 때문에 그들을 이해를 해주는, 그러니까 자신의 고난을 자산으로 승화시켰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는 것이죠. 어떠한 사람도 고난 가운데에서 그것이 상처가 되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그 상처가 빨리 아물어지는 사람도 있고요. 그 상처 때문에 죽는 사람들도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 어떤 굴곡을 거치신 분들이 굴곡 가운데 계시는 분들을 이해해 준다라고 하는 것은 어찌 보면 너무나도 당연한 이야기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는 같은 맥락인데요. 그들은 고난 가운데서 그것을 통과하신 분들은 그러한 간절함을 잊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입니다. 다른 사람의 간절함도 이해를 한다는 것이죠.
기도원에서 원장님을 하신다거나 또 치유의 어떤 능력을 가지고 계시는 그런 목회자들을 좀 보면 대부분 예전에 자신이 그러한 병에서 회복되어지신 그런 분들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즉 자신이 폐병에 걸렸다든지 위암에 걸렸다든지 또 간이 좋지 못해서 간경화가 있었다든지 하는 분들이 기적적으로 치유가 되어지고 나서 그런 치유의 능력을 가지시게 되는 그런 경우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것은 왜 그렇겠습니까? 그들이 아팠을 당시에 간절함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매달리게 되었고요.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매달렸기 때문에 그들이 치유가 되어졌기 때문에 그것을 통해서 본인에게도 치유의 능력이 생겨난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상대방의 어려움이나 간절함을 이해한다는 것, 이것을 예전에 다윗 왕을 다루면서 말씀을 한번 드렸었는데요. 공감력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는데요. 리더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덕목 중에 하나는 바로 공감력입니다. 남의 그 마음, 다른 사람의 어떤 그 상황을 내가 이해해 주지를 못하고 내가 내 일로 받아들여지지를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다른 사람을 이끄는 위치에 서서 이끌어갈 수가 있겠습니까? 요즘 너무나 흉흉한 어떤 사회 문제들을 보는데요. 흉악한 범죄들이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20대 청년이 50대 그 연약한 중년의 여성분을 무차별적으로 묻지마 폭행을 해서 죽음에 이르게 하는 그러한 사건이라든지 그러한 일들이 많이 벌어지는데, 그러한 사람들에게서 찾아볼 수 없는 것은 바로 공감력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입니다. 우리 크리스찬 리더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공감력이라는 것을 깨달아서 자신이 당했던 그 고난과 그 상처를 이렇게 자산으로 승화시키고 그것을 통해서 다른 사람의 어려움이나 또 간절함 같은 것들을 이해해 줄 수 있는 그러한 리더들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러한 아픔에 대한 이해의 역사적인 가장 귀중한 사례가 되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육신으로 이 땅에 오셨던 것이고요. 이 땅에 육신으로 오셨다라고 하는 것은 인간에 대한 이해를 가지기 위해서 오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이신 그 예수님이 육신으로 오셔서 온갖 모욕과 고난과 또 그 로마 병사들의 어떤 침뱉음과 또 어떤 그 가시면류관 같은 거, 또 39대나 되는 그런 모진 매질을 당하시고 비아 돌로로사라고 하는 800m의 그 고난의 그 골고다 언덕까지 가는 그 800m 길을 십자가를 지시고 올라가셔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채 올라가셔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십자가에서 그 고통 가운데에서 죽으셨던 것은 우리 인간의 죄를 담당하시기 위한 예수님의 공감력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이야말로 우리 크리스찬들에게 있어서는 능력 중에 능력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신앙의 효과, 이해가 된다라고 하는 것 이어서 두 번째는 무장이 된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무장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준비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준비가 되었다는 것이 무슨 의미를 가지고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 그것은 바로 요셉의 사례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요. 요셉과 같은 경우는 형들로부터 미움을 사게 되었습니다. 요셉말로 얘기한다면 잘난 척을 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리고 보디발의 아내라고 하는 주인집 안주인으로부터 유혹을 받게 되었기 때문에 당시에 상류사회에서의 그 속해 있는 그런 사람들이 어떠한 행태를 가지는가에 대한 것도 역시 알게 되었습니다. 어린 나이로부터 이렇게 사람들의 심리라고 할까요? 그 상태가 어떠한 것들인가를 깊은 이해를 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가 애굽의 노예로 팔려갔었던 집은 군대 장관 보디발이라고 하는 사람의 집이었거든요. 근데 그곳에서 인정을 받아서 가정 총무로까지 그가 올라가게 되는데요. 그 보디발이라고 하는 주인과 매우 밀접한 관계였다는 것입니다. 오늘날로 따지면 국방부 장관이었기 때문에요. 그 나라의 국방에 대해서 그는 이해를 하게 되었을 것이고요. 가정의 총무를 보면서 행정을 익히게 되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모함 가운데에서 죄수의 신분이 되었을 때에는 그곳에서 왕의 술 빚는 관원장, 떡 굽는 관원장 등 아주 그 궁전의 실세들을 만나게 되었고요. 그들을 통해서 정치의 여러 가지 어떤 모습들, 무상함이라고 할까, 비정함이라고 할까, 그런 것들도 그가 배울 수 있었을 것이고요. 외교라든지 여러 가지 각 분야에 대해서 그가 배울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외국인으로서 30세라고 하는 그 어린 나이에, 그리고 그가 경험했던 것은 노예와 죄수의 신분으로서 살아왔던 것밖에 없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30세라고 하는 그 굉장히 어린 나이에 애굽의 그 초강대국이었던 애굽의 총리까지 올라갔고, 또 총리에서 그 역할을 정말 잘 수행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러한 준비가 되어졌기 때문이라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무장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의 두 번째 의미는 고난이 학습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이죠. 야고보서 1장 2절에서 4절 말씀 속에 이것을 우리가 잘 알 수 있게 하는 말씀이 등장하는데요. 그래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자, 시험을 당한다, 즉 고난을 당한다는 것이죠. 시험을 그것을 기쁘게 자기가 받아들인다면 그 자기에게 얻어지는 것은 인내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인내를 온전히 또 이루게 된다면 그것은 자신의 삶의 모든 것을 구비하게 되는 것, 준비되어지는 것이다 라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삶 가운데서 아무런 것도 부족함이 없게 되어지는 것이다라는 거죠. 성령의 9가지 열매 중에서 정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인내인데요. 우리가 이러한 모진 시련과 연단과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 학습되어질 수 있는 것은 바로 인내다. 그리고 그 인내를 통해서 우리가 모든 것을 헤쳐나갈 수가 있고 이겨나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게 한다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세 번째, 강점이 된다라고 하는 것의 의미가 무엇이냐 하는 것이죠. 강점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자신이 연약함으로 여겨졌고 생각되어졌던 것들이 강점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시간 관계상 두 사람만 예를 좀 들어드리고요. 또 성경상에서 두 선진의 어떤 사례를 한번 들어드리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국의 수상을 지냈던 2차 대전을 승리로 이끌었던 윈스턴처칠이 있습니다. 윈스턴처칠이 어느 날 자신이 나온 고등학교의 졸업식에 가서 연설을 하게 되었었는데요. 이분이 상당히 말이 어눌했던 것 같습니다. 말도 더듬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것도 굉장히 연습을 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되는데 딱 한마디를 세 번 강조하고 내려옵니다.
Never give up, never give up, never give up 이렇게 세 번 딱 이야기를 하고 내려오는데요. 절대로 포기하지 마라, 절대로 포기하지 마라, 절대로 포기하지 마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내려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저리 주저리 많은 말들을 했던 것보다 그 고등학교 졸업생들에게 그 마음의 뇌리에는 이것이 아주 정확하게 꽂히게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들의 삶에 분명한 변화를 가져왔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문장은 지금 오늘날까지도 남아있는 유명한 명언이 되었던 것이죠. 제너럴 일렉트릭이라고 하는 회사에 잭 웰치 회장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요. 이 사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말을 더듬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의 어머니가 그에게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네가 말을 더듬는 것은 부족해서가 아니라 너의 생각이 너의 말을 너무 앞지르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이다 라고 하는 얘기를 듣고요. 그것을 그대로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말로써 승부를 했던 것이 아니라 자신의 생각, 즉 아이디어로 승부를 걸었던 것이고요. 그것이 주요하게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제너럴 일렉트릭을 세계적인 회사로 만들었던 것은 물론 미국의 경제의 주춧돌 역할을 하게 되는 그러한 회사로까지 성장을 시켰다는 것입니다. 성경상에서도 두 인물, 구약에서 한 분을 꼽자면 모세가 있는데요. 모세는 하나님의 어떤 명령에 자신은 입이 둔한 자다라고 변명을 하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두 가지를 주셨는데요. 첫 번째는 말 잘하는 아론과 미리암이라고 하는 그 형제들을 그에게 붙여주셨던 것이고요. 그래서 그들은 죽는 날까지 모세의 동역자로서 정말 오른팔 왼팔로서의 그렇게 활약을 하게 할 수가 있게 된 것이죠. 두 번째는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노골적으로 시내산 언약이라고 일컬어지는 십계명을 주셨으면 물론이려니와 예수님 당시까지 성경이 되었던 모세 오경이라고 하는 책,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라고 하는 5권의 성경을 그가 지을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이 둔하기 때문에 그는 글로써 그 사역을 감당했던 것인데요. 그 글로써 감당했던 그 사역 덕분에 오늘날에까지 우리의 신앙을 이끌어가지고 있는 그런 모세 오경이라고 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곁에 남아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신약에서도 사도 바울을 예를 들 수 있는데요. 사도 바울도 이렇게 고백을 하시는데 고린도 후서 11장 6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비록 말에는 부족하나 지식에는 그렇지 아니하니 이것을 우리가 모든 사람 가운데서 모든 일로 너희에게 나타내었노라. 본인이 입이 둔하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나 지식은 그렇지 않다. 세상 지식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자기가 하나님의 뜻을 정확히 깨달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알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것을 통해서 자신이 모든 일을 해나갈 수가 있다라고 했는데요. 그래서 그는 전도 여행을 3차에 걸친, 그리고 마지막으로 로마에까지 복음을 증거하는 그러한 사역을 감당했습니다만은, 그러니까 입이 부족하니까 발로써 사역을 한 것이죠. 그것뿐만 아니라 신약성경은 총 27권의 성경으로 되어 있는데요. 그 중에서 13권의 바울 서신이 신약성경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신약성경의 절반이 바울이 쓰신 그 서신서가 성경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모세 오경과 마찬가지로 신약성경의 바울 서신이 우리에게 오롯이 이렇게 남겨져 있음을 통해서 우리가 온전한 신앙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기틀이 마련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의 우리에게 뜻하신 놀라운 그러한 단계들 세 가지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첫 번째가 수용의 단계, 두 번째가 의지의 단계, 세 번째가 순종의 단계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 단계들을 온전하게 잘 경험하시고 또 이런 것을 통해서 우리가 신앙의 효과를 세 가지를 가질 수 있는데 그것은 우리가 이해가 뛰어난 사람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또 무장이 되어지는 그러한 사람이 모든 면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실 수 있는 준비를 갖추는 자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우리의 연약함이 강점이 되어지게 하신다라는 것을 기억하셔서 이러한 신앙의 단계와 신앙의 효과를 온전히 다 누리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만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 인도 역사 교통하심이 축복뿐만 아니라 고난도 온전히 수용하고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며 잠잠히 나의 갈 길을 걸어가겠노라고 다짐하고 결심하고 돌아가는 모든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의 머리 위에와 그들의 가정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